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전된 육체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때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가 되십니다. 빌립보서 2장 6절 7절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이렇게 성경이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본체는 하늘입니다. 하늘은 영입니다. 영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육체는 하나님의 본체요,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이 어떤 책이냐? 성경은 성전 스토리입니다. 구약의 이야기가 전부 성전을 짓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신약의 이야기가 바로 성전이 하나님의 본체요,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제 얘기가 아니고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 전체 이야기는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는 인간들의 몸부림이 나옵니다. 그 성전의 주인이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입니다. 성전의 주인공이 누구라고요? 예수입니다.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예수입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성전의 주인이다. 모든 성전의 제사의 절기의 완성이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이시다. 예수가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의 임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내 안에 있는 마귀의 집을 헐어버리고 하나님의 집을 지으려고 하신 것입니다. 내가 내 안에 지었던 마귀의 집을 때려 부수면 마귀의 집에 거하던 귀신들이 쫓겨나가는 겁니다. 마귀의 집이 부서지고 귀신들이 쫓겨나가면 성령은 내 안에 오셔서 비로소 하나님의 집을 짓고 하나님의 집을 청소하고 거룩하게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집을 다 지으면 내 육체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성전이 되고 비로소 성령이 오셔서 성령의 전이 되게 하시는 겁니다.
성령은 성전된 내 육체를 보증해 주시는데, 성전된 내 육체를 성령이 거하시면서 보증해 주시면 우리가 뭐라고 말하냐? 비로소 문패를 다른 겁니다. 구원받았다. 확신을 가진 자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전이 되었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성령 받은 육체는 구원받음에 대한 보증입니다. 이것을 뭐라고요? 확신, 하나님이 인정, 하나님의 보증. 그래서 성령으로 보증하시고 인치시고, 이게 하나님이 보증해 주셨다, 하나님이 인증하셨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은 내 안에 예수의 임재가 있다라고 보증해 주시는 겁니다. 자, 이런 이야기가 어디에 나와요? 성경에 나오는데, 성경 어디에 나와요? 요한복음 2장 19절에 보면 예수께서 유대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럽니다. 유대인들이 깜짝 놀랍니다. 아니, 이 성전은 46년 동안 지었는데도 아직 미완성인데 네가 어떻게 3일 동안에 일으키겠냐? 말이 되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죽일 때도 성전을 헐었다가 다시 세우는 자라고 모함으로 예수를 죽이는 겁니다. 요한복음 2장 21절에 보면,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이신 예수의 이름을 우리의 육체에 모시면 우리가 성전이 된다는 것입니다. 내 육체는 성전이 되고, 그럼 내 혼은 뭐가 돼요? 성소가 되고, 그럼 내 영은 뭐가 돼요? 지성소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체는 혼을 담고, 혼은 영을 담고, 영은 진리를 모시는 겁니다. 그 진리, 예수의 이름이 진리요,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요, 성령이 진리의 영이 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수가 왜 오셨어요? 예수가 왜 오셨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성전을 건축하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을 세우시려고 예수가 오신 것입니다. 그럼 성령은 왜 오셨어요? 성전을 완성하고 성전을 보존하고 그리고 성전을 세워가려고 성령이 오신 것입니다.
자, 이런 말씀들이 성경에 어디 있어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뇨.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거룩하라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성령을 모셨으면, 그리고 예수의 이름을 모셨으면, 진리의 말씀을 모셨으면, 그리고 하나님과 하나 됐으면, 그리고 성령과 함께 거룩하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도 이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피값으로 샀다는 겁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 2장 21절 말씀은 그의 안에서, 예수 안에서입니다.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다 성전 안에 있는 그의 지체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 성전의 비밀이 이렇게 풀려지는 것입니다. 구약에 그렇게 이스라엘 민족이 포로로 끌려갔다 와서도 제일 먼저 뭐요? 성전 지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광야 생활에서도 성전을 세우고 성전 중심으로 그들이 신앙생활하지 않습니까? 성전에 구름이 움직이면 그때 비로소 이스라엘 민족이 움직이지 않습니까? 마지막 천국이 뭡니까? 바로 성전입니다. 참 성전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 그 헤븐이 바로 참 성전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땅에 어디에다가도 그림자인 성전을 두려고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으로 입은, 그리고 성전 되시는 예수를 모신 자들이 성전이 되어가고, 그리고 성령이 이를 보존하고 세워져가는 성전된 자들로 하나님의 전을 삼으시려고 하신 하나님의 의도가 이렇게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을 모신 성령의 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